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20학번을 대변하러 나온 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학번 휴학생 대표로 나온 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학과 20학번 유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학과 20학번 박진희입니다.
저희 오늘은 2020년 20학번이 보낸 2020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제로님하고 또 이제 저의 사회학과과 동기들을 모셔서 2020년 어떻게 보냈는지, 우리가 어떤 로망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로망이 어떻게 다 산산조각이 났는지, 갈기갈기 찢겼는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응.
그러면 입학 전에 갖고 있었던 로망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과잠!
과잠을 진짜 입고 학교를 돌아다니고 싶었고.
맞아. 저는 과잠이 진짜 공감 가는 게 가끔 이제 수험생 시절에 지하철 같은 데 타고 가다 보면은 특히 2호선 라인을 돌다 보면 과잠 입은 사람들이 꼭 타요. 아, 그 과잠들 입고 있는 거 보고 그게 진짜 저는 자극이 됐거든요.
맞아요. 등산해.
딱 뭔가 그 대학생의 상징. 여기 하얀색이고 여기 색깔 이렇게 딱 있고 로고 있고.
응, 맞아.
저는 경기도에 살거든요. 그래서 통학을 하는데 학교에 가지 않는데 집 근처에서 과잠을 입고 다니기가 되게 애매해요.
응.
현실은 집에서 저 동생이 수험생인데 자극되라고 제가 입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어.
남자친구가 생기면 같이 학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힘들면은 산책도 좀 하고 학식도 먹고 그런 로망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식도 먹고. 음,
그리고 저희가 뭐 전공이랑 필수 교양 사이에 엄청 공강이 크게 있었거든요. 1학기 시간표에. 근데 그때 저희가 톡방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 이때 진짜 막 같이 밥 먹으면서 친해지겠다. 그런 시간을 <laughs> 기대를 했었는데 다 비대면 수업으로 바뀌어서 그런 점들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음.
미팅 같은 어떤 이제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자리 아니면 술자리 그런 거에 대한 거?
응, 응. 젠 씨는 해보셨나요?
저는 사실 해보긴 해봤어요. 조금 이제 10월, 11월 달쯤에 코로나 거리두기 이제 1단계로 내려갔을 때 이제 한번 잡아서 해봤는데 어, 어, 이하 생략.
아, 오케이. 그 솔직히 미팅도 약간 저는 기대했던 거는 약간 다양한 과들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뭐도 같이 먹어보고 막 애들이 말하는 게임 저는 듣기만 하거든요.
어, 어, 어.
아 뭐야?
<laughs> 게임 뭔지만.
아 뭐야 그런 것도 해 이랬는데 그걸 직접 약간 해보고 싶었다. 물론 막 괜찮다 별로다 미팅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듣는 거 말고 체험을 그나마 좀 많이.
음, 듣는 거 말고. 맞아. 그래도 그것도 직접 해봐야 알죠. 작년에 재수하면서 그 영상을 봤거든요. 한양대 축제 영상을 봤는데 제가 블락비를 되게 좋아했는데 작년 축제에 딱 지코가 와서 공연을 그 심지어 신곡 거기서 처음 발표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보면서 아, 축제 너무 재밌겠다. 또 사실 그 축제에 제가 봤을 때는 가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 거기 다 모여서 막 환호성 지르는 그 하나 되는 그 공연장의 분위기 이런 다 색깔 딱 맞춰서 입고
응응응응 맞아요. 분위기 다 남색 입고 얼굴에 한양 찍고
외부적인 상황들은 항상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자신이나 내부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집에 있으니까 좀 생각할 시간이 많고 미래에 대해서도 물론 불명확한 미래가 너무 많았지만 생각해볼 시간이 많고 그래서 내가 뭘 좋아하나 또 생각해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방송이나 TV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TV 볼 시간이 많아서 그건 좋았어요. 웨이브 티빙 결제해서 맨날 예능 찾아보고 런닝맨, 코빅 맨날 보고 이건 좋았어요.
똑같아.
어 진짜? 그러니까 이게 휴학생이랑 재학생이랑 다를 게 없다니까요.
맞아요.
TV 맨날 보고 그런 시간이 많아서 좋았던 거.
음.
저는 이제 교수님들 강의를 빠르게 <laughs> 재생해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엄마랑도 좀 더 얘기할 시간이 많아서 좋았고.
음, 저는 또 빠른 년생이라 이게 사실 술집도 제대로 못 가고 원래 그랬을 한 해였을 텐데 나만 못 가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다 못 가니까 그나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시험 준비하는 게 교수님 강의가 계속 올라와 있으니까 제때제때 안 들어도 되고 그래서 좀 편한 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를 다독여주고 칭찬해주고 내년에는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가자, 더 버텨보자, 더 화이팅 해보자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이겨내다 보면은 좋은 날이 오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올해를 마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올해 코로나 시대 대학 생활이 어때야 되는지 다 연습을 했던 한 해 같아서 이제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다들 익히셨을 테니까 내년에는 한번 같이 잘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